새로 만든 화단에 진달래꽃이 아주 요즘 만발했습니다. 옮겨 심어놨는데도 이렇게 꽃이 활짝 펴서 예쁩니다. 식용으로도 가능한 진달래꽃인데요. 떡에다도 고명으로 얹고 굉장히 예쁜 그런 식용 진달래꽃입니다. 저번에 심어놨던 옮겨놨던 화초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목련은 옮겨 심어놨더니 꽃이 아직 이렇게 좀 뿌리를 건드려서 좀 안 좋긴 하네요. 내년에는 굉장히 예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올해는 그냥 이 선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꽃잔디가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꽃잔디입니다. 예쁘게 꽃잔디가 핑크색 굉장히 예쁩니다. 핑크색 상상화가 이렇게 잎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피우니까 꽃이 나오니까 굉장히 예쁩니다. 원추리도 이렇게 한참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곡 옆으로 개불꽃도 이렇게 만개하고 연호색 꽃이 이렇게 계곡 옆으로 이렇게 바위 틈 옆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화초를 좀 담아보고 있습니다. 약간 진한 핑크, 약간 핑크 쪽으로 되어 있는 현호색도 있고, 이렇게 꽃이 예쁜 꽃이 이렇게 피어주고 있습니다. 산개불꽃도 이런 식으로 노랗게, 이건 애기똥풀인데요. 애기똥풀도 노랗게 꽃이 피는데요. 지금 아직 꽃대는 안 올라왔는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연호색 꽃다지하고 이렇게 연호색이 꽃이 폈는데 너무 예쁘네요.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